진짜 대박 시원해요. 예, 이 테니스 엘보, 팔꿈치 통증과 손목 통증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오늘은 손목 통증의 핵심 전완근 마사지를 하려고 합니다. 전완이라는 건 뭐냐면은 위에 있는 상완, 아래팔을 전완이라고 합니다. 이 전완에는 손끝으로 가는 많은 근육들이 있어요. 예, 팔꿈치 살짝 아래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손목을 지나서 손바닥 또는 손끝까지 붙어있는 근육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쪽 근육들은 대부분 손가락을 접거나 손목을 접는 거고, 뒤쪽 근육들은 대체로 이렇게 손가락을 피거나 손목을 제끼는 근육들이에요. 그런데 이 시작하는 넓은 전완의 근육 시작점에서 얇은 손목을 지나가게 되면은 좁아지겠죠. 그리고 다시 또 넓은 손가락으로 퍼집니다. 그럼 이 좁은 곳에서 굉장히 큰 마찰이 생깁니다. 비벼보세요. 따뜻해지죠? 계속 비비면은 열이 나다가 찢어집니다. 찢어지면서 염증이 나고 그쪽에 물이 찬다거나 기타 문제들이 생기는 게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든지 기타 손목 통증이에요. 때문에 여기가 지나가는 톨게이트, 많이 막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얘가 별로 안 움직이는 게 좋은데, 손목이 별로 근육들이 안 움직이는 게 좋은데, 이 전완근, 이 넓은 부위 근육들이 굳어지면은 이 넓은 부위보다 손목 쪽에 있는 근육들이 더욱더 많이 자주 움직여지면서 비벼지고 문제가, 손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완근 마사지를 할 건데, 전완근 이렇게 보시면은 근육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쭈루룽. 근육들이 엄청 많죠? 이게 단순히 지금 앞쪽 면만 있는 거예요. 뒤쪽 면도 슈루룩 있는데 이 앞쪽 면을 편히 팔꿈치를 내려놓고 마사지를 할 건데, 이 팔꿈치에 척골이란 부분이 있어요. 아래팔에는 뼈가 두 개 있습니다. 이 아래 새끼손가락 쪽에 있는 척골에 이 팔꿈치 살짝 아래쪽을 누르면서 풀어주는 겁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대박 시원해요. 예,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아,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제 손 보이시나요? 손가락이 펴져 있다가 누르면은 접혀요. 우와, 신기하죠? 슉. 같이 따라해 보세요. 누르면은 손가락이 접힙니다. 왜냐면은 이 손가락 끝까지 근육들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들이 핸드폰을 많이 쓴다거나 손을 많이 사용하거나 특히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 펜 많이 잡는 분들이 이 전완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전완 쪽이 많이 굳어지면서 손가락도 같이 굳어지면서 손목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자, 반대쪽 풀어볼까요? 이렇게 이번에는 손가락 폄근들이 있는 폄근군이에요. 여기를 풀 건데 얘는 팔꿈치로 풀기에는 각도가 잘 안 나오는데 손 엄지 두덩 이쪽 뼈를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주겠습니다. 너무 시원하다. 이렇게 누르면서 퉁퉁 옆으로 튕겨주는 거예요. 아우 시원해요. 이쪽에 아프면은 테니스 엘보도 같이 오겠죠. 그래서 이 테니스 엘보, 팔꿈치 통증과 손목 통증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반대쪽 전완근 풀어보겠습니다. 팔꿈치로 누르면서 이 팔꿈치 살짝 아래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손목 근처까지 전체적으로 풀어줍니다. 몸을 살짝 숙여주면서 리듬을 타면서 풀어도 괜찮고 그냥 가볍게 기대도 괜찮고요. 앉아서 다리 편히 이렇게 놓고 올려놓고 누릅니다. 너무 시원해요. 완전 시원합니다. 근데 살살 하는 게 좋아요. 이쪽은 멍이 잘 들어요. 하얗죠? 정말 하얀 부분이에요. 피부가 얇아요. 혈관도 잘 보여요. 그래서 여기다가 주사 놓잖아요. 그런데 여기 그렇기 때문에 많이 멍이 잘 듭니다. 멍이 굉장히 잘 들고 부을 수 있어요. 내가 마사지 했는데 멍이 들고 부었다. 놀라지 마시고 얼음으로 살짝 차갑게 해준 다음에 이틀에서 3일 정도 기다려주면은, 좀 길면은 한 2주 가는 분들도 있어요. 멍 잘 회복 안 되시는 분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살살 풀어주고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 전완근은 따로 스트레칭을 하진 않을 겁니다. 다시 이쪽에 전완근의 앞면 그리고 뒷면. 자, 근육 폄근. 이쪽은 접힘 근육이고 이쪽은 폄근들입니다. 자, 이 폄근은 팔꿈치 바깥쪽에 붙고 접는 근육은 팔꿈치 안쪽에 붙어요. 그래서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도 같이 만들어줍니다. 아무튼 이 손목이라는 부분은 이 손목뼈가 다양하게 있는데 사이사이에 지나갈 수 있는 좁은 터널이 있어요. 예, 뼈와 뼈 사이 이쪽에 있는 쪽, 예, 걔네들을 지나가는 신경들을 같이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근육 마사지 잘 해주셔야 됩니다. 예, 전완근 마사지를 했어요. 전완근 마사지 그냥 휴식 시간에 심심할 때 의자에 앉아있거나 어디 있을 때 편하게 한 번씩 풀어줘가지고 이 전완근 만졌을 때 힘을 빼면은 말랑말랑하고 힘 뺐을 때 말랑말랑하고 힘 딱 주면은 딱딱해야 돼요.
말랑말랑하고 힘줬을 때 딱딱해야지 우리가 잘 때 힘 빼고 있을 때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 손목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전완근 마사지, 손목 통증의 가장 핵심 포인트 운동 마사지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